안녕하세요. 수선화 티타임의 선화입니다. 오늘은 좀 웬일로 아침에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네, 오늘은 여성의 날이기 때문에 장미차와 빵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빵은 함스브로트의 무화과 호밀빵이고요. 차는 장미랑 찔레꽃을 이제 혼합해서 이제 마시려고 합니다. 장미는 이게 브랜드가 없어진 곳이라서 이제 어디 건지 말씀을 못 드리고요. 네, 사라져 버렸습니다. 좋아했는데. 장미 5g. 향기가 너무 좋아요. 찔레꽃은 모후실에서 온 찔레꽃 사용하겠습니다. 7g. 네, 이쁘죠? 네, 찔레도 장미과니까 네, 같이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렌딩해서. 지금 냄새가 너무 좋아요. 아, 잠시만요. 냄새가 너무 좋아서 살짝 따끈하게 데워가지고 냄새를 더 잠깐 맡고 싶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약간 차덕이라면 약간 향기에 취하고 싶은 그런 게 있잖아요. 아, 냄새 너무 좋아요 지금. 아, 너무 좋다. 저 대형차로 꽃차 정말 좋아하거든요. 아, 너무 행복하다. 지금 딱 행복하다라는 말이 딱 떠오르네요. 아, 행복, 행복 그 자체입니다. 잔도 더 데워졌고 계란도 데워졌고, 잔은 어디 거지? 황실장미라고 불리는 시리즈가 있잖아요. 거기 거였으면 좋겠는데 없지만 저도 나름 장미가 있답니다. 장미, 장미. 자, 이제 차를 마셔보도록 할까요? 아, 좋다.
사실 장미를 냉동 건조 장미라는 게 있거든요. 그걸 좀 구하고 싶었는데 약간 조금 구하기 힘들어서 중국 거라 아무래도 식품이다 보니까 그렇죠. 이거는 개완을, 아, 향이 너무 좋다. 장미가 아마 이거 말고도 제가 분쇄 장미라고 해야 되나? 이파리가 하나하나 떨어진 장미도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걸 다 마셨나 봐요. 안 보이는 게, 네, 제가 워낙 차종 대용차들을 좋아하니까 그걸 다 마셨고 지금 봉오리 장미 이것만 지금 남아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좋았던 게 뭐냐면, 약간 그 장미 특유의 비릿함이 나는 건 어쩔 수 없네요. 여기 장미 파는 데가 좋았던 게 뭐냐면 제가 금잔화를 좋아하는데 보통 판매하는 금잔화들이 메리골드를 판매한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찾는 금잔화는 메리골드가 아니고 포트 메리골드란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여기서는 포트 메리골드를 팔았는데 이제 사업을 접었는지 그 사이트가 없어졌더라고요. 좀 많이 슬펐어요. 벌크로 팔아 참 좋았는데. 여기다가 꿀 좀 넣어볼까요? 그러면 달큰하니 맛있을 수도 있겠는데 일단 우려보고 꿀을 넣을지 안 넣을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일단 두 푼만 한번 우려보겠습니다. 참 찔레 여기 얹어진 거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장미가 단점이 잘못 우리면 비릿한데 오늘 살짝 비릿할 것 같은 느낌이 살짝 없지 않아 드는데요. 다행히 그런 건 없습니다. 고소합니다. 찔레를 섞어서 그런가 약간 그런 게 좀 덜한 것 같아요. 그리고 장미가 좀 오래돼서 색이 좀 바래긴 했어요.
말린 장미라고 하죠. 약간 그런 느낌이 돼버리긴 했는데 그래도 네, 아직 빨간색이 많이 남아있어요. 빨리 마셔버려야 되는데 이걸 아직 한 150g 정도 남아있는 것 같아서 네, 그때는 엄청 좋아해서 그때 50g을 마시고 지금 150g이 남은 것 같아요. 저게 몇 년 됐어요. 아, 따뜻한 물인데도 왜 속이 갈리는 거죠? 이것도 차라고? 근데 카페인 든 차는 아닐 거 아니에요. 아, 집에 장미가 없나? 근데 이 귀걸이 같은 게 있긴 한데 여기 두면 또 부산스러우실 것 같긴 해요. 그쵸? 장미 귀걸이 같은 건 많은데. 열어두고 우려두겠습니다. 향기가 이렇게 싹 이렇게 향기가 이렇게 막 와요.
갑자기 장미하니까 어리신 분들은 좀 모르겠지만 신기한 스쿨버스라는 책과 애니메이션이 있었는데 그게 생각났어요. 왠지는 거기서 향수 만드는 장면이 어쩌고 있었는데 온갖 향기 나는 걸 넣다가 마지막에 양말 한 짝을 넣어요. 냄새나는. 갑자기 그게 생각났어요. 네, 그 생각나는 갑자기 페어링이라는 것 때문에 생각난 거라 정말 의식의 흐름입니다. 식으니까 더 맛있는데요. 향이 더 올라와요. 이거는 장미차 이런 계열은 우려놨다가 식힌 다음에 마시는 게 맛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실수로 왕창 해버렸네요. 이게 유리개완이 좀 미끄러워서 빵을 먹고 하니까 미끄러워서 완전 미끄러져 버렸어요. 이럴 땐 이렇게 잡아야지. 개완이 미끄러지면은 깨지거나 아니면은 차를 다 쏟거나 둘 중 하나죠 뭐.
오늘 매트가 또 촉촉해졌습니다. 그나마 홍차가 아니라서 이미 얼룩이 잔뜩 진 매트긴 한데 그렇게 얼룩은 크게 안 지겠어요. 매트를 베이킹소다에도 빨아보고 락스에도 빨아봤는데 결국 홍차물은 안 지워지더라고요. 그냥 살기로 했습니다. 오늘 집안의 방향제이자 가습기로서 오늘 저렇게 담가두려고 합니다. 네, 냄새가 너무 좋으니까. 그거 외에도 오늘 전에 사왔던 꽃들이 아직 피어 있어서 냄새가 좋긴 해요. 근데 다다익선이죠. 갑자기 꽃이 잔뜩 피었다는 사자성어가 생각이 안 나긴 하는데 백화요란은 아니고. 좋다. 오랜만에 대용차 마시니까 좋네요. 뭔가 좀 오늘 다회에 있는데 가져갈까나? 나쁘지 않은 것 같죠? 네, 오늘도 잘 마셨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선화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